국민들을 가장 화나게 하는 몇 개의 요소가, 그러면 첫째 가장 중요한 게 칠천억 원을 대장동 일당한테 퍼준 거다.
음.
국가가 환수해야 될 것을.
네.
그 부분이 앞으로 너무나 큰 어떤 폭발력으로 국민들을 화나게 만들 가능성이 있어요. 음. 한국 역사를 보면은 성난 민심은 아무도 막지 못합니다.
네.
민심이 성인하면은 정권이 뒤집어지는 수가 있어요. 그만한 폭발력을 갖고 있다고 봅니다. 정성호 장관은 그런 이야기 들어왔을 때, 아니 이거 왜 내한테 이런 이야기 하느냐고, 그건 검찰이 알아서 하면 되지, 이렇게 화를 내서야 됩니다.
네.
근데 신중하게 판단하라면 그것은 항소하지 말라고 받아들이지. 뭐 거기에 대해서는 난 추가적인 폭로가 검찰 쪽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저는 정성호 장관을 해임해야 된다고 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 국정조사를 하든지 또 더 나가면은 이거 특검을 해야 되는 상황으로까지 몰릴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